너무 생생히 기억이 나는데 저는 태어나서 앰뷸런스를 처음 타봤거든요.
어.
차가 엄청 막혔어요. 차가 막히다 보니까 한시가 급한데 숨을 잘 못 쉬니까. 제가 이제 뭐 종교가 없어요. 근데 진짜 사람이 간절하니까 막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. 살려주세요, 계속.
어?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계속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계속.
딱 이제 낳자마자 어? 근데 저는 딱 느꼈어요. 뭔가 어? 우리 애가 왜 이렇게 턱이 작지? 딱 이 엄마의 촉이란 게 바로 검색하기 시작했어요. 아, 콜라겐 결핍일 수 있겠다. 콜라겐 결핍?
어?
그래가지고 여보 아무래도 아, 우리 아이가 정상으로 나온 것 같진 않아.
이제 의사분들은 이 약간, 약간 최악의 상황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 혹시나 뭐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. 모엉, 모엉하더라고요, 이게. 뭐 어떻게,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. 아, 일단. 하여튼 뭐.
많이 힘들었죠. 저는 진짜 조리도 안 했어요.
음.
조리원에 있으면 다른 애기들 울음소리가 들려서 못해요. 우리 애는 없는데 왜 내가 이 방에 혼자 있어야 되지 해서 못해요.
죄책감 때문에.
아유.
저는 그냥 쉬라고 얘기했죠. 그냥 우리 자식도 중요하지만 나한테는 당신이 더 중요하니까 먼저 일단은 몸을 조금 추스리고 그 다음에 본인은 확고하게 그럴 수 없다 그러면서 잘 걷지도 못했어요. 걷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되게 안타깝고 그랬어요. 되게.
음. 어, 얘기만 들어도.
부모 마음이 어떨까? 네. 음.
그러니까 딱 낳고 이제 데리고 가잖아요.
네.
선생님들이 씻기고
음.
그쵸.
이제
네네.
음.
예, 분유 먹이고 하려고 하는데 애가 이제 턱이 작으니까 혀는 정상.
음.
그러니까 혀가 아이 턱에 비해서 큰 거예요.
네네네. 아, 그렇죠.
그러니까
아.
네네.
숨을 못 쉬는 거야.
그렇죠. 못 쉬는
아.
그래서
어.
그 이렇게 쉬니까 어 이상하다 하고 일단 분유를 먹여볼까 하셨는데 여기에 구멍이 나 있으니까 이게 또 기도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또 그때 이제 오셔가지고 아 아무래도 큰 병원을 가보셔야 될 것 같다고.
음. 네네. 어 네네네. 어 넘어가죠. 네네.
아, 태어나자마자.
아 네.
네.
음.
아유.
그러니까 저는 이제 자연분만이니까 이렇게 준비하면서 친구들이랑 막 야, 나 애 낳고 야, 우리 여기 가자 저기 가자 막 이러고 있었는데
으흠.
<laughs> 되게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하고. 그러니까 막 애가 어디가 아파서 태어났다 그러면 막 그런 위로해주잖아요.
음.
음.
절대 네 탓 아니야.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. 근데 그냥 저도 똑같이 제 탓 같고 어, 첫째는 너무 진짜 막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애지중지하게 했는데 너무 둘째라고 내가 방심했나?
음. 으흠.
언제 어디서 내가 방심을 했길래 우리 아이가 이렇게 태어났을까 막
네, 부모라면 다 또 그런 자책을 또 하게 되죠.
그쵸. 네. 그럼요. 네.
그냥 믿을 수가 없었어요.
네.
근데 그렇게 슬퍼만 할 수가 없는 게 첫째가 있으니까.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냥 병원 나오자마자 바로 일 시작하고.
어. 오늘 밤을 못 넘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러, 그러더라고요. 이게 멍하게 들리는 거예요, 이게. 바로 앞만 봤던 것 같아요.
음.
뭐 조금이라도 더 여유 있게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없었고 진짜 바로 땅바닥만 보고
음.
으흠.
눈앞에 놓여진 것만 집중해서 해결하는 어떤 그런 시간이었고
음.
으흠.
저도 이제 당연히 제 탓 같은 그런 어떤 후회와 뭐 탓만 있는데 이제 그거를 더 뭐 그런 감정이 빠져 있을 겨를도 없이 눈앞에 있는 걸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몸도 제대로 추스리지 못하고 이제 뭔가를 일을 해 계속 해야 되는 그 상황이 너무 안타까운.
음. 으흠. 음. 네.
근데 뭐 지금은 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
어. 음.
음.
있어가지고
음.
진짜 괜찮아요.
음.
<laughs>
네. 이게 피부 안에 콜라겐들이 이렇게 결합 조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피부를 단단하게 탱탱하게 이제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.
아.
그래서 이제 이게 콜라겐이 많이 부족하면 이걸 당기면 이렇게 쭉 늘어나는 거죠.
음, 네.
이게 이제 결합 조직들이 안에 콜라겐이 단단하게
아.
음.
지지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
어.
그래서 우리 이 눈에도요, 이 공막과 각막, 결막 이런 것도 다 이런 콜라겐이라고 하는 흔히 말하는 힘줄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데
음.
음.
그런 게 이제 문제가 생기면 어, 얘 눈에도 상당히 문제가 생길 수
오.
예, 예.
있고 망막 박리도 좀 일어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귀도 고막 이런 데도 다 이게 콜라겐이 다 성분이
예. 음.
아.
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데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.
완치는 가능한.
어, 완치란 개념은 없죠.
어.
왜냐하면 이제 유전 질환이기 때문에 이제
음.
아.
콜라겐 결핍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지 않도록 늘 굉장히 주의하면서 의학적 도움을 좀 받아가면서 콜라겐 섭취도 하고 좀 이렇게 지내야 되는데요.
네.
근데 이제 이것 중에서 엘러스 단로스 신드롬이라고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콜라겐 성분이 우리 심장에도 왜 승모판 같은
음.
음.
판막에도 이게 다 어, 있는데 이런 데 영향을 주게 되면 심장에 이제 많은 문제가 생긴다든가 또 대동맥이 이렇게 잘 탱탱하게 유지되는 데도 이게 콜라겐이 다 영향을 주는데
음. 네. 어. 음.
오, 네네.
어.
이런 쪽에 문제가 있으면 조금 이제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죠.
예.
네.
그 이제 아이들마다 증상이 다른데 이온이는 이제 구개열이 살짝 목젖 부분에 있었어가지고 그거 이제 수술했고 아직도 턱은 자라나고 있는 상태고.
네네. 네네. 아, 네네네네. 네네. 아, 네네. 아, 네네. 아니, 근데 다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다 공통적으로 느끼시겠지만 자녀한테 이런 좀 어려움이 있다고는 생각이 들면 그 아픔은 마음이 찢어진다는 표현으로는 너무 약한 표현인 것 같아요.
음.
뭐라고 말할 수가 없을 텐데 그래도 두 분이 이걸 이렇게 조금 이겨내 가는 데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. 어떤 마음으로 좀 버티고 네, 이것들을 좀 겪어 나가셨는지.
사실 저 혼자였으면은 저는 굉장히 절망에 그냥 빠져 있었을 거예요. 저 혼자였다면.
음.
근데 와이프가 굉장히 장점인 게 그 절망 안에서 굉장히 기운을 내는 스타일이에요.
음.
음.
정말.
음.
그리고 그게 다 주변을 다 긍정적으로 변하게 하는 그런 참 좋은 능력이 있거든요.
음.
음.
그거 하나 보고 간 거죠. 계속.
음. 그러니까 오로지 아이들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음.
김미려, 정성윤 너희가 힘들어봤자 우리 아이만큼 힘들었겠어?
음.
약간
음.
음.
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는 이 괴로움에 빠져 있을 순 없어.
음.
절대. 오케이, 일단 알았으니까 인정은 할 테니까 잊고 나아가자.
이렇게 뭐 아이가 어려움이 있는 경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삶을 쭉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게 어려움들이 생겨요. 누가 그거를 원하겠습니까? 근데 두 분은 어, 서로를 탓하지도 않고 용기를 주고 북돋우면서 잘 헤쳐오셨던 것 같아요. 네. 근데 아이가 지금 몇 개월이죠?
음.
지금 삼십일 개월.
아, 네.
세 돌이 안 됐네, 아직.
네, 맞아요.
네.
아.
아유, 완전 애기다.
아직은 애기입니다.
귀엽다.
와, 진짜 너무 예쁠 때.
네. 네.
<laughs>
말은 좀 잘해요?
아니요, 말이 지금 언어가 좀 느린 편이어가지고 지금 언어 치료를 받기 시작했거든요.
음. 아, 그러셨어요?
예, 예. 저는 이제 이게 제 이혼 과정에서 그게 좀 아이한테 영향을 미쳤나?
음.
네, 이런 생각도 들고.
음.
네.
음, 네. 다은 씨는 좀 어떤 편이세요? 아이를 대할 때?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혼을 하면서 그런 거를 만들어줬다라는 거 자체에 대한 미안함이 있거든요, 항상.
음.
예, 그래서 좀 그냥 마냥 좀 오냐오냐?
음.
네, 하고 조금 단호하지 못하게 하는, 네, 그런 게 좀 있어요. 네.
이제 아이가 뭐 하여튼 뭐 마음에 안 든다고 물통을 뭐 물이 많이 들어있는 걸 아니면 이렇게 탁 던졌어요. 그럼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세요? 음.
물병을 던져도 그냥 뭔가 말이 안 통하니까 순간 짜증이 나나 보다.
음. 음. 음.
약간 좀 애기니까 그냥 그럴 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음. 음.
행동에 대해서. 네.
음. 뭐 말이 조금 늦는 건데 이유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라고 말을 못 드려요. 그러나 들어보니까 뭐 남기 씨가 오기 전까지 언어 자극이 좀 적었나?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하는 거예요. 어, 왜냐하면 리은이의 나이를 고려했을 때는 음. 그러면 안 돼요. 이 나이는.
음?
애가 말이 잘 안 돼서 뭐가 못마땅해서 속상해서 만약에 물병을 던졌다. 다 말로 해줘야 돼요. 엄마 주워 주세요. 주워줘. 해봐 해봐 해봐. 주세요. 그럼 이제 애가 으 이렇게 하면 아유 잘했어 하면서 집어서 주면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 모든 과정은 그냥 그래 애가 어리니까 그래 저러는 게 당연하지 본인이 이해한 상태에서 그냥 넘어가면 아이가 오솔길이 더 단단하게 길이 닦이는 과정에서 필요한 자극의 양이 좀 적을 수 있죠.
어. 어.
이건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